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롭소서. 오늘 또 소승이 신금일간 정관 편관이 기신되면 대흉하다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신금일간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간 요 신금이 즉 지지로 보면 유금이죠. 자, 우리는 지금까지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이제 그 지지에 지장간은 다 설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저처럼 이렇게 천간에 지장간은 선생님도 없었고 풀이해 놓은 역학서도 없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요 천간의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즉 사주풀이를 할 때 요 지장간을 매우 중요시 여기고 사주를 푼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즉 신금을 사람의 몸으로 표현하고 요 지장간을 마음인데, 마음이 움직여서 즉 마음이 동하면 움직이면은 요 신금 몸도 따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천간의 합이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림합, 무기합 이렇게 다섯 개의 합이 있는데, 요 신금 또한 대운이나 세운에서 병화를 보면은 병신합수에서 남자는 여자를 만나고 여자는 남자를 만난 운이다라고 지금까지 우리는 그렇게 알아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는 천간지장간법을 보탠다 하면은 요 신금은 원래 나고 요 경금이 마음속에 더 있다, 이렇게 하나가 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마음이라는 요 경금 요놈도 즉 세운이나 대운에서 을목이 뜨면은 을경합금에서 남자는 여자를 만나고 여자는 남자를 만난 운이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셔야만이 사주풀이에서 실수가 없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원래 지장간을 보지 않을 땐 병화와 합만 하는 줄 알았다마는 요 지장간까지 보니까 을목과도 합을 하더라. 그러니까 어때요? 을목이 하나 더 늘어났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는 요 신금을 아주 작은 새, 작은 돌, 뭐 바늘, 칼, 뭐 이렇게 송곳 이런 것으로 이제 표현을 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지장간을 놓고 보면은 비견과 겁재가 들어 있어서 오히려 요 신금이 경금보다 아주 강한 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그 원리는 우리가 자오묘유는 장생이라 합니까? 그죠? 자오묘유. 그래서 이것이 지지로 유가 되는데 요 또한 요 신금이 바로 장생지의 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금보다 요 신금이 더 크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비견겁재를 가지고 있어서 요 신금은 하나의 비견겁재로 이루어진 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신금이 즉 경금보다 아주 강하다라고 봐야지 작은 쇠로 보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것이 지지로 하면 유금이고 유금이 천간하고 신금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지의 유금을 즉 도화살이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자나 여자나 요 신일에 태어난 사람은 도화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도화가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사주가 신강해서 이 자기가 수를 잘 생각하면은 자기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해서 인기업으로 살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사주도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즉 나를 극하는 화, 편관 정관이 많으면 요 신금 자체가 불에 녹아내려 없어지는 형국이 돼서 아주 힘들다 이렇게 말 수가 있고, 쓸모없는 신금이 되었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화가 많으면은 이치적으로 금이 불에 녹아내리는 형국이고, 의지할 곳이라고는 예를 들어서 비견과 또 인수뿐인데, 만약에 인수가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불의 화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예를 들어 뭐 수가 있다 칩시다. 물이 있다 하더라도 불의 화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물은 증발돼서 사라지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지 못한 사주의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사주 내 여자나 남자나 정편관이 많으면은 이렇게 이제 이 도화의 꽃이 시들은 적이다. 저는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놨네요. 도화꽃이 시들어 인기가 없으며 남자는 사람이 돈과 여자가 없으니 대운세운에서 자년이 오면 귀문관살, 자년이 오면 자유가 귀문관살이죠. 귀문관살이 들어오므로 잘못하면 여자와 재물을 탐하다가 관재를 불러들여 잘못하면 교도소에 갇힌다. 이렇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이제 화가 많은데 정편관이 많은데 예를 들어서 세운이나 대운에서 이렇게 이제 자수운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뭐요? 바로 즉 화, 왕신을 갖다가 이렇게 좌우충하죠. 그러면 좌우충 없는 불이 확 그냥 일어나는 형국이죠. 그래서 요 경금이 즉 견디질 못하는 형국이고, 요 경금의 신금의 입장에서 요 자수를 보면 우리가 이제 자유파라고도 파살이라고도 자유 귀문관살이라고도 합니다. 저는 요 유금이 신금이고 신금이 유금이기 때문에 유나 신금이나 같이 이렇게 유금이라고도 하고 신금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두시면, 그래서 지지로는 요금이 바로 지지의 유금이나 똑같다는 얘기죠, 이치가. 그래서 자유파살도 되고 자유귀문관사도 된다. 그리고 요 신금의 입장에서는 요 자수는 즉 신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식신은 뭐를 생합니까? 수생목, 목을 생하죠. 재성, 금일주의 재성. 그러니까 재를 탐하다가, 재는 뭐니까 돈도 되고 여자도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자년이 올 때 요 신금의 남자들은 돈과 여자를 탐하다가 잘못하면은 관재를 불러들여 가지고 교도소에 갇힌다. 즉 귀문관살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 가지고 이성적 판단이 흐려져서 그러한 돈과 여자의 탐을 내다가 잘못하면은 갇힐 수 있는 형국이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화가 많고 즉 정편관이 많으면은 남자는 매우 좋지 못한 사주의 형국이다. 그래서 이렇게 자년이 들어올 때는 매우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자고 남자고 이렇게 정편관이 강해서 내가 신약한 사주는 한마디로 즉 머리를 굽히고 살아라. 즉 어디 직장이나 어디 가면은 상사가 시키는 대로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살아야지, 고개를 쳐들면 관재가 불러들여서 아주 좋지 못한 형국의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정편관이 이렇게 많으면은 즉 남자는 자식복, 직위, 명예가 없는 형국이 돼서 아주 좋지 못하고, 여자 역시도 관성은 남편이 되지, 화극금은 남편이 되고 직위나 명예가 되는데 남편 복과 직위 명예가 없는 형국이 돼서 매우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관은 직업에 이제 해당되는데 직업 변동수가 많을 뿐더러 일을 한다 하더라도 어느 직장에 가서 일을 한다 하더라도 매우 힘든 직업에 해당된다. 힘든 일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렇게 이제 재성이 또 이제 기신은 무슨 말이냐면은 목이 있으면 목생화 이렇게 가서 목일 화를 더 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 신금이 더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재성이 이제 기신에 이제 해당되죠. 그래서 남자 역시 또 부친복, 부인덕, 재물복이 없는 그러한 사주로 돌아간다. 그래서 삶이 매우 비난한 삶이 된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자 또한 부친복, 또 시집을 가면 시어머니에 해당되는데 부친이나 시어머니 덕이 없는 사주로 흘러가고 또 재물복 또한 상당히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식상은 즉 금생사는 물이죠. 물이 이제 식상이 되는데 식상을 우리가 이치적으로 물이 아까도 내가 말씀드렸지만 화가 이렇게 강하면 불에 의해서 물이 수증기로 증발돼서 흘러가는 날아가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사람이 능력이 부족하다. 즉 발전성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즉 식상은 수생목, 금일주의 식상은 재를 생하는데, 즉 재를 생할 수 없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삶이 상당히 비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식상은 우리가 이제 신체적으로 보면은 설기에 해당되는데 이 식상이 이제 빈약하면은 남녀나 여자나 남녀 모두 다 건강이 쇠약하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식신은 재를 생하는데 돈이 없으면 뭘 걱정합니까? 첫째로 의식주를 걱정하는 삶이 된다. 그래서 삶이 매우 어렵고 힘들다. 자, 힘들다. 그리고 요 식상이 기신이 되면은 사람이 부지런하지 못하고 조금 게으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자는 또한 요 식상이 기신이 되면은 자식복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관성이 난동을 부리면은 관은 국가의 법으로 볼 수 있는데 내가 국가의 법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다 라고 보면 틀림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편관이 난동을 하면은 자나 해수나 와서 불을 충할 때 관재를 불러들여서 매우 좋지 못한 형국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자로 돌아가면은 어떤 형국이냐면 여자한테는 요 관성이 전부 다 즉 남편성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편이 이렇게 많으면 관살 혼잡으로서 어떤 형국이냐면 관살 혼잡, 이혼이나 사별로 인해서 많은 남자를 살아가면서 만나는 형국이 돼서 매우 또 좋지 못한 형국이다. 이렇게 그래서 관살 혼잡이다.
라고 하는데, 관살 혼잡된 여성은 많은 남자를 만나는 격이 돼서 매우 좋지 못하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명암부집이 있습니다. 명암부집. 관살 혼잡은 이혼이나 사별해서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이고, 요 명암부집은 한마디로 남편이 있는데 또 남자를 만나는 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하면은 즉 두 집 살림, 또 여성이 남자를 좋아하는 몸을 가졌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즉 직업 여성이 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왜 그러냐면 보세요. 이게 이제 이 정관이 오화가 되는데, 오화 중에는 이렇게 정화도 들어있고 정관도 들어있고 병화도 하반은 병화도 들어있고, 이것도 역시 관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정편관이 같이 있으면은 바로 한 집에 남자가 둘이 들어있는 격이 돼서 여자는 남편 외에 남자를 두고 살 수 있는 그런 형국이 되고 남자를 매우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관살 혼잡하고 명암부집하고는 차이를 나누면은 확연히 다르죠. 그래서 관살 혼잡된 사주나 명암부집된 사주는 여자한테 매우 좋지 못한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요 금일간이 남자나 여자나 항상 일간은 나기 때문에 어느 오행이 온다 하더라도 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이니까 금이 비죠. 그래서 이제 금으로부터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이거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우리는 상생이라 하고, 그래서 상생을 비식재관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사주가 매우 정편관이 많아서 신약한데, 신약하면은 식상, 재성, 관성이 좋지 못한 다 형국이다. 그래 기신, 구신에 이제 속하기 때문에 대운이나 세운에서 물운이 오거나 수운, 물운이 오거나 목, 나무, 불, 나무, 목운이 오거나 그 다음에 이렇게 화운이 올 때 요 신금일지하는 육친성이 매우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금은 비견겁재죠. 자, 그런데 어느 정도 신약해야 내가 이거 비견이 와서 도와준다 해서 좋아지는데, 이렇게 즉 화가 너무 강하면은 강약에 의해서 조금 비견이 와서 도와준다 하더라도 신약하기 때문에 와도 좋지 못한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인성은 토생금을 해주죠. 그래도 힘이 화보다 약하기 때문에 토운이 온다 해도 발복하는 사주는 못 된다. 그래서 여러 정편관이 많으면 아주 신약하는 사주가 되기 때문에 평생을 살아가면서 매우 고통스러운 삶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자, 남자나 여자나 대운이나 세운에서 이렇게 이제 식상운이 오면은 뭐예요? 식상. 식상운은 기신이라고 그러죠. 기신, 요 식상은 의식주를 주관하는 신인데 재를 생할 수 없으니까 이런 식상운이 오면 더욱더 힘들어지겠죠. 재물이 없으니까 먹거리 걱정을 해야 되고 또 건강 또한 좋지 못하고 사람이 즉 자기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아주 좋지 못한 삶이 된다. 또 이렇게 이제 재운, 남자는 뭐예요? 재운이 들어오면은 목운이 오면은 역시 그렇지 않아도 아버지 복, 부친 복, 재물복이 없는 부인복이 없는데 또 이렇게 오면은 나를 더 즉 관성을 도와가지고 나를 더 힘들게 하기 때문에 부친으로부터의 힘든 일, 부인으로부터 불화, 또 재물이 완전히 날아가는 형국이 돼서 매우 좋지 못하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관성이 들어올 때는 나의 직업이 상당히 힘들 업종에 내가 일을 할 수 있고 자식복이 지지리도 없는 남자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여자는 요 식상운이 즉 자식에 해당되기 때문에 자식이나 본인 건강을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자도 역시 재성이 운에 이제 기신이 운이 오면은 즉 부친, 시어머니 재물에 상당히 좋지 못한 형국이 되기 때문에 매우 조심을 해야 된다. 또 관성운이 오면 그렇지 않아도 많은 남자로부터 힘든데 또다시 힘든 형국이 돼서 더욱더 엎친 데 덮친 경우로 힘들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신금일간에 대해서 정편관에 대해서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성불합시다.